분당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근무하는 오일영입니다. 오늘 대한심장학회 교육수련위원회에서 심방세동 환자들에서 NOAC 사용의 실제에 대한 내용을 강의를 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10분 정도 간단하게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심방세동 환자들한테서 NOAC을 어떻게 임상에서 실제로 적용하는가에 대한 내용이 저희 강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NOAC 이름이 참 많이 변했는데요. 처음에는 New Oral Anticoagulant라고 해서 NOAC이라고 불렸는데 이게 벌써 나온 지가 한참 되다 보니까 언제까지 새롭냐. 그래서 이제 NOAC인데 바꿔서 Non Vitamin K Oral Anticoagulant라고 부르기도 하고 최근에는 DOAC이라는 용어도 많이 쓰는데 Direct Oral Anticoagulant라는 용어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에는 네 가지 약제의 NOAC이 시장에 나와 있고 dabigatran, 리바록사반, 아픽사반, 에독사반이 있습니다. 그리고 dabigatran의 경우에는 150, 110mg의 이렇게 low dose가 있는 약이고 리바록사반, 아픽사반, 에독사반은 각각 정해진 용량이 있고 특정 경우에 감량을 해서 쓰게 되는 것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시다시피 이러한 trial들은 2009년부터 2013년까지 대규모 randomized trial 모두 거의 15,000명 이상, 18,000명, 14,000명, 18,000명 혹은 21,000명을 대상으로 대규모 임상 시험을 거쳐서 와파린 대비 stroke systemic embolism의 예방 효과가 좋고 major bleeding이나 intracranial hemorrhage가 적다라는 걸 밝혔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네 가지 trial 모두 약간씩의 다르긴 하지만 제게 CHADS score 기준으로 2점에서 3점 안팎이었고 대개 이 경우에는 annual stroke risk가 4에서 6% 정도 됩니다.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새로 나온 NOAC과 와파린을 비교했을 때 그 stroke의 발생률이 대략 한 1.5%가 NOAC이라면 그보다 조금 높은 1.6에서 한 2 정도가 와파린이어서 와파린에 비해서 이 NOAC이 stroke prevention에 좀 더 유리했다. 그리고 major bleeding, intracranial hemorrhage bleeding은 적었다. 이 표에서 알 수 있는 거는 이 stroke의 고위험군들은 stroke의 위험도가 있고 NOAC을 쓰건 와파린을 쓰건 여전히 stroke의 위험도는 있다는 겁니다. 이제 그것을 줄여줬다는 거지 없었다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사용하는 환자들의 stroke risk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사용에 있어서 제일 근본적인 거는 이 NOAC은 그 non-valvular AFib, 그러니까 판막 질환이 아닌 경우에 의해 그 적응증이 되는 거고, mechanical valve나 mitral stenosis가 심한 환자의 경우에는 contraindication이라는 걸 반드시 기억해야 되고, 나머지 것들 뭐 TAVI를 했거나 아니면 tissue valve, HCMP의 경우에는 자료는 데이터의 경우에 약간 기반은 약하지만 약간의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은 비판막성 심방세동 환자에서 적응증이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가지 약제의 그 약리학적 특성을 보면 대개 큰 차이는 없습니다. 보시면은 half-life가 대개 한 12시간 정도로 유사하지만 dabigatran, apixaban의 경우에는 하루 두 번 먹는 용량으로 승인이 났고, rivaroxaban, edoxaban은 하루 한 번 먹는 약으로 승인이 났고요. 그다음에 dabigatran의 경우에는 조금 다른데요. prodrug이고 그리고 bioavailability가 좀 낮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용량이 큰 150, 200mg으로 존재하고, dabigatran의 경우에는 신장 배출이 많은 약제이기 때문에 신장 기능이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좀 주의를 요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dabigatran은 신장 기능이 작은 환자분들에선 조금 사용에 유의를 해야 되고, 나머지 약제들은 각각의 적응증에 맞게 감량을 해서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와파린이 워낙에 상호작용이 많았던 약이기 때문에 NOAC은 상대적으로 상호작용이 적습니다. 하지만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게 dabigatran의 경우에는 dronedarone하고 같이 쓰면 효능이 올라가기 때문에 병용 사용을 금하게 되어 있고요. Verapamil의 경우에도 감량을 해서 쓸 것을 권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이 쓰는 약제에서 약간의 상호작용이 있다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antibiotics의 경우에 특히 rifampin의 경우에는 enzyme inducer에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네 가지 약제 모두 주의를 요합니다. 그래서 결핵 치료를 할 때는 NOAC 사용이 조금 주의를 요하는 경우가 되고요. Antiviral, 그다음에 antifungal agent에서 조금 상호작용이 있으니까 그에 따라서 사용상의 주의를 요해야 됩니다. 그리고 몇 가지 나이들 등등이 있고 몇 가지 또 이런 항정신성 약물과도 상호작용이 조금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최근에 뭐는 대부분 NOAC을 처음부터 많이 쓰기 때문에 그 경우가 드물긴 하겠지만 이제 와파린을 사용하다가 NOAC으로 바꿀 때 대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대개 와파린이 INR을 측정해서 그 효능을 하는데 INR이 2 미만이면 즉시 NOAC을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NOAC을 쓰다가 vitamin K를 전환을 할 때는 역시 INR이 2 미만일 때까지 NOAC을 유지하다가 2 이상으로 올라가면 그때 NOAC을 끊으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NOAC은 half-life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사용을 중단하면 그 효능이 바로 사라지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2 미만으로 떨어지는 순간에 감량을 하게 되면 크게 위험도가 증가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술할 때 중단하는 게 굉장히 많이 겪게 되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대개 크게 기억하셔야 될 거는 48시간이 지나면 어떤 NOAC도 다 효능이 사라진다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dabigatran, apixaban, edoxaban, rivaroxaban 모두 48시간 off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약간 혼돈을 줄 수가 있는데 하루 두 번 먹는 약제의 경우에는 4회 중단이고요. 하루 두 번 먹는 약제는 2회 중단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늘 수술을 한다고 가정을 하면 dabigatran의 경우에는 전전날 저녁부터 중단하고 전날 아침 저녁, 당일날 아침을 중단하면 현재 시점은 전전날 아침이 마지막 dose가 되니까 현재 지금 시점은 약을 쓰지 않은 지 48시간 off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4회 중단. 보통 4회 중단하라 그러면 전전 전날부터 안 먹고 전날 안 먹고 당일 안 먹고를 하시는데 그렇게 되면 조금 더 중단하는 기간이 길기 때문에 stroke의 고위험군 환자에서는 조금 위험 부담이 있을 수 있다 기억하시면 되고요. Dabigatran의 경우에는 신배출이 많기 때문에 콩팥 기능이 떨어져 있으면 조금 더 길게 중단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관상동맥 질환이 있는 환자들한테서 항혈소판제와 항응고제를 동시에 사용해야 되는 경우가 어쩔 수 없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triple therapy를 하게 되고 그게 굉장히 출혈의 위험을 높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권고를 했었는데 최근에는 스텐트의 성능이 향상이 돼서 stent thrombosis의 비율이 상대적으로 낮아지면서 그 병용 투여해야 되는 기간도 점차 짧아지고 있습니다. 기억하실 거는 대개 1년이 지나게 되면은 그 어떤 경우에도 NOAC만 단독으로 사용하는 것을 추천하고요.
이제 triple을 쓰는 경우는 ACS의 경우에는 한 달, 그다음에 CCS의 경우에도 한 달 정도로 해서 세 가지 약제를 동시에 쓰는 거는 가능하면 한 달 내외로 한다. 그리고 이제 ACS의 경우에는 길면 6개월, 길면 1년 혹은 6개월까지 Plavix P2Y12 inhibitor를 사용한다. 그리고 CCS의 경우에는 그거보다 조금 짧은 6개월에서 3개월을 사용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active bleeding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대개 vitamin K의 경우에는 이제 antidote를 사용하게 되고 NOAC의 경우에는 antidote가 적절하게 없기 때문에 조금 주의를 요합니다. 하지만 dabigatran의 경우에는 antidote가 국내에 이미 들어와 있기 때문에 NOAC 사용자 중에서 dabigatran의 경우에 출혈이 예상되는 경우에는 antidote를 적극적으로 사용하라는 게 가이드라인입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정리를 해보면 CHA2DS2-VASc score에 따른 리스크를 평가해서 그에 맞는 점수에 따라서 항응고제를 쓰는 게 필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부터는 어떻게 하면 그 stroke risk를 평가하는 CHA2DS2-VASc가 되는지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심방세동 환자에서 stroke의 위험도를 높이는 거는 CHA2DS2-VASc 말고도 뭐 imaging biomarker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간단하게 CHA2DS2-VASc로 통일돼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CHA2DS2-VASc score는 총점이 9점인 스코어고 각각의 점수에 따라서 나이의 경우에는 2점, stroke의 경우에는 2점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세분화돼서 되어 있고 고혈압, 그다음에 심부전, 당뇨, 그다음에 혈관 질환 이렇게 구체적으로 해서 9점까지 하게 되고 CHA2DS2-VASc score의 유용한 점은 1점이 1%, 2점이 2%, 3점이 3%, 4점이 4%로 이렇게 낮은 스코어에서는 annual stroke rate를 예측하는 게 점수랑 일치합니다. 그래서 환자들한테 설명할 때도 3점이면 당신이 뇌졸중이 생길 확률이 3%다. 하지만 약을 써서 낮출 수 있다. 이렇게 설명하면 수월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antiplatelet therapy를 같이 병용하게 될 때는 항상 이렇게 교정이 불가능한 것도 있지만 교정이 가능한 것들을 잘 생각해야 됩니다. 뭐 혈압을 조정하고 병용하는 약제의 사용을 가능한 한 줄이고 뭐 콩팥 기능이 나빠진 사람들은 그 acute한 경우에는 교정을 하고 등등을 해야 되고요. 뭐 교정할 수 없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이제 그걸 받아들이고 써야겠죠. 그래서 이제 bleeding, 그러니까 항응고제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또 출혈의 위험이 높기 때문에 HAS-BLED score를 바탕으로 해서 출혈의 위험을 평가합니다. 그래서 출혈의 위험이 높은 사람들에 대해서는 개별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를 결정해야 되는데 이제 문제는 CHA2DS2-VASc가 높으면 HAS-BLED score도 높기 때문에 두 가지 다 높은 점수가 나오면 이제 혼란을 겪게 됩니다. 일단 원칙은 HAS-BLED score 때문에 CHA2DS2-VASc score를 무시하지 말라는 겁니다. 출혈의 위험도가 높다고 해서 Stroke의 위험도를 저평가해서 항응고제를 적절하게 쓰지 않는 것은 권고사항은 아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히 HAS-BLED score에는 교정이 가능한 부분들이 조금씩 있거든요. 혈압을 조절하고 INR이 나쁘게 되면 INR을 조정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노력을 해서 가능한 한 stroke의 위험도를 NOAC을 통해 낮추라가 최근에 트렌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여러 가지 가이드라인에 권고된 건데, 이제 지금 기억하실 건 우리나라의 경우에 이제 보험 규정이 있기 때문에 CHA2DS2-VASc 2점 이상의 경우에는 NOAC을 쓴다. 단 전제 조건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비판막성 심방세동 환자들에 대해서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면 CHA2DS2-VASc 남자의 경우에는 0점, 여자의 경우에는 1점 이런 사람들이 현재까지는 권고사항이 좀 어려운데요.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stroke 예방을 목적으로 아스피린 혹은 Plavix를 사용하는 것은 권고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조금 애매하게 되는데 개개인별로 위험도를 다시 한번 좀 평가를 해가지고 stroke의 위험도가 높다고 판단이 되신다면 비보험이라도 어쩔 수 없이 쓰는 거가 이제 현재로서는 방법이고요. 아니면 또 하나가 혈관 질환이거든요. 그런데 혈관에 조금이라도 질환이 있다고 의심이 되면 그에 맞춰서 또 CHA2DS2-VASc 점수를 부여해서 항응고제를 쓸 수가 있기 때문에 1점인 환자가 아직은 좀 이슈고, 요거는 학회에서도 그걸 잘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 가이드라인 보험 규정을 조금 변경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기는 합니다. 뭐 여기까지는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 2점 이상이면 이슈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2점 이상에서는 반드시 항응고제를 쓰셔야 되는 게 원칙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출혈의 위험이 너무 걱정돼서 stroke 위험을 저평가하지 말라. 이게 이제 가이드라인상의 이유고요. 대개 vitamin K는 최근에 역할은 많이 감소돼서 vitamin K보다는 NOAC의 사용을 조금 더 권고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잊지 마셔야 될 게 intermittent한 AFib과 sustained한 AFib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환자를 보다 보면 정말 딱 한 번 심방세동이 관찰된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런 사람들 그냥 CHA2DS2-VASc가 높아도 그냥 봐도 되지 않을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 2000년에 나온 이 SPOP 데이터에서 보시면 low risk, moderate risk, high risk가 공이 stroke의 rate가 다르긴 하지만 intermittent한 AF가 있었거나 sustained한 AF가 있었거나 공이 stroke 위험도를 갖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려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CHA2DS2-VASc가 높은 사람들에서 단 한 번 관찰된 심방세동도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된다.
애매하다면 조금 더 상위 기관에 가서 좀 더 많은 평가, 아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CHA2DS2-VASc 이외에도 여러 가지 다른 위험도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걸 평가해서 가능하면 항응고 치료를 시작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는 게 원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제 심방세동 환자가 오면 일단 제일 먼저 stroke risk를 평가하고 stroke risk는 CHA2DS2-VASc score로 평가합니다. 그래서 0점, 남자의 경우는 0점, 여자의 경우 1점이라 그러면 치료를 하지 않아도 되고요. 하지만 이제 남자의 경우에 1점 이상, 여자의 경우에 2점 이상이라 그러면, 특히 다 2점 이상이라 그러면 항응고제를 사용해야 되고, 우리나라의 경우엔 이게 이제 2A 권고라인, 권고사항에서는 권고를 하고 있지만 보험 규정에 조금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개별 판단을 해서 결정을 해야 되고, 이런 경우에 혹은 CHA2DS2-VASc 더 낮은 경우에도 antiplatelet 단독 사용, stroke 예방을 위해서 이렇게만 하는 것은 충분치 못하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그렇다고 그게 치료가 아닌 거는 아닌데요. 아스피린이나 Plavix를 치료하는 게 stroke 예방 효과는 좀 적으면서 오히려 출혈의 위험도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판단을 할 때는 조금 더 심사숙고를 하라, 이런 권고사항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심방세동 환자들한테서 NOAC 사용의 실제에 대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